그 차를 타고 가는 도중에 제가 이게 안 멈더라고요.
네.
제가 진짜.
아, 손이?
예.
음, 그거 왜 그러죠?
어, 그, 잠깐만요.
뭐 수전증이 있으셨나요?
지금 느낌은, 아, 이거는 방금 떨어지려고 떨은 거고.
아, 네네네.
예. 그래서 이게 딱 멈추려고 했는데 이게 계속 떨리는 거예요.
오, 오, 신기하다.
아, 진짜 신기하긴 신기하더라고요. 음.
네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.
예, 이제 이 회차가 됐지만 사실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
아니, 일 회차 때 걱정하셨잖아요.
음, 네.
네, 다음 영상 찍을지 안 찍을지.
네.
네, 찍으셨네요.
아, 제가 이게 입금을 했더니 바로 날짜를 <laughs> 잡아주셔가지고 사실 반쯤 납치된 기분으로 <laughs> 돌게 되었습니다.
네.
아, 네. 제가 아마 팔월 이십칠일인가 여기 와가지고 상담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이십팔일 날 그 뭐 대출 땡겨가지고 입금했더니, 예, 이제 이 주, 이 주 지나니까 구월 팔일 날, 구일 날 이렇게 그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입금을 하셨구나. 네네.
그래서 저는 그날만 가면 되는 줄 알고 이제 회사 갈 준비를 <laughs> 하고 있었는데.
네네. 아, 그날만, 아, 신굿 날짜만, 네.
예, 예. 음, 그래서 구월 이제 그 일 일부터는 여기 있어야 된다라고 하셔가지고, 네, 왔, 왔습니다.
아, 그렇죠.
네.
그렇죠. 신굿이 그날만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음, 음, 음,
여러 절차가 있고 하는 건데, 요번에 삼산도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,
음, 우선, 예, 다녀, 다녀왔죠. 그래서 어제 다녀왔는데, 어, 뭔 얘기를 해야 되죠, 여기서?
네네.
항상 다녀온 거?
어, 근데 삼산 다녀와서 어떤 곳에 가고, 뭐 어떤 느낌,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죠.
음, 음, 우선은 뭐, 뭐라 뭐라 뭐 이렇게 막 차 타면서 뭐 얘기를 해주시긴 했는데, 어, 뭐 뭐라는지 사실 잘 모르겠고.
네네.
<laughs> 관심이 없었어요. 일단, 밖에 나 경치가 좋다, 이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. 아, 여기는 산이구나, 여기는 바다구나, 이런 느낌밖에 없으셨던 건가요?
네, 정확합니다. 아, 맞아요. 아, 그래서 이 첫 번째 간 곳에서 이 보면은 약간 옛날 건물 있더라고요.
네. 아, 옛날 건물, 그쵸.
예, 그렇죠. 거기 가가지고 뭔가 이렇게 부채랑 방울을 막 이렇게 쥐어주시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옛날에 저 귀신 잡기 했었다는 얘기 했었었나요?
아, 그쵸. 전편에 나갔었습니다.
아, 그래서 또 여기 뭐 사시나무 떨듯이. <laughs>
아, 그거, 그거 위험해서 못 내보낼 것 같은데, 그거 좀 약간 무섭던데요, 그거?
죄송해요. 아, 잠깐만요. 그러면 이거는 아, 안 나가도 되고.
아, 네네.
<laughs> 예, 음, 거기서 우선은 막 이렇게 뛰어보라고 하셨어가지고 조금, 예, 뛰어봤는데 막 이렇게 막 여- 여기를 막 집중, 눈을 뜨고 집중을 하면은 뭔가 보인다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음,
근데 보이진 않더라고요, 이게. <laughs> 보이, 보이진 않아요. 예.
아, 네네네.
약간 이미지 그려지는 것만 해도 된다 하셨는데 우선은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
네네.
음.
음. 그러고 약간 그 두 번째 그 산에, 산에 올라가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었거든요.
아, 두 번째는 산에 가신 건가요?
네, 그 어차피 산에 가지 않아도 차가 가지니까 차가 가졌는데.
아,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렇죠.
죄송합니다. 산행이 아니라 차 타고 산에 갔다.
음, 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래서 되게 또 그 첫 번째 장소도 조금 외진 곳에 이런 데 있었는데 두 번째도 또 이렇게 이거 하시는 분들은 구석구석 외진 데를 잘 찾아다니시더라고요.
네네. 뭐라고, 뭐라고, 뭐라고요?
<laughs> 외진 곳에 잘 찾아다니는.
아, 외진고. 아, 굉장히 외딴 곳에 있었나 보네요.
어, 예, 뭐. 그래서 가서 근데 그 차를 타고 가는 도중에 제가 이게 안 멈더라고요.
음, 네.
제가 진짜.
아, 손이, 음, 그거 왜 그러죠?
예. 예, 예. 어, 그, 음, 잠깐만요.
뭐 수전증이 있으셨나요?
지금 느낌은 아 이거는 방금 떨어지려고 떨은 거고.
아, 네네네.
예. 그래서 이게 딱 멈추려고 했는데 이게 계속 떨리는 거예요.
오, 오, 신기하다.
아 진짜 신기하긴 신기하더라고요. 음.
네네.
그래서 두 번째 가가지고 아주 시- 신명나게.
그러니까 몸에 이상이 있었다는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거는 아니에요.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저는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런가?
음. 아, 니코틴?
아, 예. 그래서 뭐 어떻게 담배를 안 피는데 담배를 안 피면 이런 느낌일까 뭐 싶었습니다.
뭐 전날 술 먹거나 그러진 않았잖아요.
아, 그 제가 이거 돌 때 그 돈 입금하고부터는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아, 예, 금주 중입니다.
아, 계속 금주하고 계신 거예요? 음. 아, 네네네. 말씀하시죠.
뭐 금주 중입니다. 네. <laughs> 어, 네.
<laughs> 건강해지시겠어요?
아, 그러고 이제 그 또 뭐 한밤중에 거기 두 번째 도착했고 이제 세 번째 이제 바다 보러 가가지고 음, 바다 보면서 어, 되게 한 하늘이 이렇게 저 서울 살다 보니까 이게 별이 많이 떠 있다.
네. 네네. 네네.
<laughs> 이 그 전에는 막 그 북, 북이랑 깽- 깽가리는 아니고 뭐, 뭐라고 하죠?
음.
그거?
징 말씀하신 건가요?
어, 예.
네네.
뭐 이거를 팡팡팡팡팡 틀어주시니까 제가 이것 때문에 혹시 이거에 예, 이런 거에 약간 감흥해가지고 제가 약간 또 연, 연극성 인격장애로서 <laughs> 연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막 그런 느낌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게 부채랑 방울만 이렇게 딱 지어주시고서 이걸 딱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라는 거예요.
아, 네네. 북하고 징. 네네. 네네. 네. 그렇죠. 네네.
하, 근데 막 이 몸이 지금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이, 아 잠깐만요.
아,
좀 또 집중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
네. 어, 이거 보여주시는 거예요?
아 잠깐만요. 이거 이거는 내보내주지 마시고 <laughs> 이거는 네.
아니, 알겠습니다.
음. 해서 이번에는 그 뭐 소리도 없이 한번 집중 네.
어, 말씀 중에 죄송한데, 요렇게 하셨잖아요.
네.
손을.
네.
그래서 손 떠신 건가요?
잠깐만요.
방금 이렇게 손을,
어. 아 이게 뭔가 생각하면 와요. 근데 그게 저도 뭔지 몰라요.
아, 네. 아, 그렇구나.
어, 음, 모르겠어요. 이제 머리 한 구족이 막 개조가 되고 있는 건지 뭐 어차피 다음 차에 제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이거는 마음 편하게 찍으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마음 편하게 찍고 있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
그리고 그 다음 기도는 어디로 가신 거죠?
음. 그, 그, 동해바다 쪽 가가지고.
네, 동해, 동해바다 방금 말씀하신 거 말고요.
아, 아, 맞아요.
다른 동해바다 가신 어?
아, 어, 아까 거기 얘기 안 끝났는데 왜 마음대로 끊으시지? <laughs> 아, 그래서 없이 이렇게 한번 해보고, 아침, 아침에 이렇게 그 햇볕을 받으면 기분이 좋대요.
죄송합니다. 마지막 말씀하시죠. 네.
뭐 기운이 뭐 좋다거나 해가지고, 무슨 뭐 그, 그 뭐야, 스타렉스 아니고.
어, 그쵸. 카니발?
<laughs> 아니, 카니발에서, 음, 그, 네 명이서 그 좁은 차에서 <laughs> 무기 일으켜가지고,
아, 그렇죠. 큰무당TV 차죠. 네. 어, 큰, 카니발이 사 인승이 넘지 않습니까?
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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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되게 이게 한번 왔다 갔다 하는데 짐이 엄청 많아요.
아, 그쵸, 그쵸. 어, 기도 갈 때
예, 막, 예. 저희가 먹지도 않은 막 술이랑 그, 뭐, <laughs> 감이랑 이런 거 잔뜩 감이랑, 예.
신령님이 드시겠죠.
저는 그 뿌리면 당연히 야생동물이라고 그러지 않을까요? 음, 그래서 약간 뒤쪽이 약간 못 펴가지고 편하게 자지 못했습니다.
네네. 음,
어, 그 다음날 아침에 뭐 기도 받으면서 이렇게 햇볕 보면서 뭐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하는데 뭐 그런 느낌 뭐 전혀 없었고, 음, 동해바다로 그런지 음, 바다가 이뻤다 정도 생각하고 있긴 했습니다.
네네. 네. 음, 뭐, 말로만 들으면은 여행 느낌이네요.
음. 네, 그래서 약간 돈 주고 힐링 투어를 다녀온 게 아닌가. <laughs> 네.
어, 뭐, 오히려 뭐, 기분 좋으셨겠어요.
근데 뭐 잘하면 다시 회사 갈 수도 있는 거고. 예.
그 마지막 가신 곳은 어디시죠?
어, 아, 거기 이제 끝나고 그 여기 그 신테스트를 하면은 여기 원래 최종으로 여기서 하고 나서 신을 받는다고 했던 곳에 갔거든요.
네네. 네. 네네.
흉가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아 근데 오니까 막- 아, 지금도 생각하면 약간 새- 소름이 돋는데 진짜 그 태가 저문 것도 아닌데 되게 어두워요.
아, 어, 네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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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습하기도 하고 되게
엉침 같은 건가요? 아, 어, 무섭겠다.
예.
네네.
그래서 여기 그 다른 분들이 잠깐 잠깐씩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여기서 뭐 이런 게 있었다, 어떻게 했다.
네네.
해가지고 살짝 보긴 봤는데, 막 저는 막 거기서 막 그 전에 막 산에 돌았을 때나 거기 바다 봤을 때 막 이렇게 하면은 느낌이 왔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이번에는 뭐 그게 아무리 뭐 직을 치든 뭐 뭘 하든 느낌이 안 안 오는 거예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저 혼자 기도드렸을 때는 느낌이 오는데 저 혼자 이렇게 막 그,
어떤 신의 느낌 말씀하신 건가요? 느낌이 온다고 말씀하신 건가요?
아, 예, 맞아요. 그, 그런 뭔가, 뭔가 느낌이 있어요. 뭔가가 있는데, 그건 잘 모르겠어요.
네네.
혼자 있을 땐 집중이 되더라고요.
음,
그렇고 다른 분들이 하듯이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- 그때 처음에 제가 아무리 해도 안 오니까 진짜 받을 자격이 없다고 하셨거든요.
어.
그래서 그래서 그때 혼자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혼자 막 기도드리고 있는데 느낌이 살짝은 뭔가 있었습니다.
네네.
뭔가 있었습니다.
네.
그거 하고 내려와서 지금 씻고 와서 지금입니다. 네.
어. 어, 고생하셨어요.
네.
그 뭐 좀 달라진 게 있나요? 아니면
달라진 거. 어,
다음 주가 신굿인데 그래도 삼산돌기를 하셨는데 뭔가 그전과 달라진, 달라졌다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경험을 했다거나.
네, 네. 음, 음, 뭐 제가 저는 뭐 그 심화되면은 뭐 레이저도 뭐 레이저가 아니고 뭐라고 하죠? 뭐 눈에 딱 뭐 그려지고 네, 네, 음.
아, 그렇죠. 그런 거 저도 들은 것 같습니다. 뭐 화경인가 뭔가 이런 것도 들은 것 같고.
막 귀 속에 막 뭔가 때려박거나 뭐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약간 손 떠는 거 이런 거는 사실 약간
네네네. 어, 아직도 손을 떼고 계신 건가요? 삼산을 다녀오셨는데?
어 제가 얘기하니까 좀 떨리는 것 같긴 한데 어 약간 아직까지는 사실 제가 받아도 되는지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.
<laughs>
예.
음, 알겠습니다. 삼산 돌기를 다녀오셨는데 진짜 너무 고생하셨고, 어, 이제 여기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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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다음 회차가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신굿을 받으시면 이어지겠죠?
음, 음, 음.
네, 다음 회차에 보기를 희망하며 <laughs>
받으신 형께 선택받은 두 눈가에 맺힌 이슬은
예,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그래도 여기 막 조명이랑 이렇게 막
신령이
네네.
마이크도 갖다 주시고.
아유, 저희 큰무당TV 재산입니다.
진심으로 외쳐납니다. 비고 또 비오면
<laughs>
그러면은 다음에 보기, 볼 수 있기를 바라며, 네.
말고 신의 빛이 엄청 세상에
네네.
그럼 카메라만 감사합니다.
보살로 빛이라고 밝히소서.
네.
오늘 무병철이 비옵니다. 두 법 들어 보러 가야만 신신양님 앞에 호수법사는 오늘도 진심으로 정성 가득한 미도로 올립니다.